사방이 겨울처럼 변했답니다.
얼음의 마스터군.
아, 물론 그분께 지낼 곳과 먹을 걸 드렸죠. 아주 고마워하시더군요. 근데 제 아들한테 관심이 많아 보였어요. 그러고 보니 이상하네요. 그분이 가신 뒤로 잔이 어딘가 좀 평소와는 달라졌거든요.
정말 이상하긴 하네요.
아, 잔이 저기 있네요.
안녕, 잔.
안녕하세요. 전에 만난 적이
없단다. 하지만 나한테는 재능 있는 젊은이를 찾아내는 재주가 있지.
혹시 장작 필요하세요?
<laughs> 언젠간 필요하겠지. 오늘은 아니란다.
그럼 왜 오신 건데요? 길을 잃으셨어요?
길을 잃었냐고? 음, 그거 재미있는 말이로구나. 때론 길을 잃을 필요도 있지. 그래야 누군가가 찾아줄 테니까.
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어요.
오늘은 아니지만 언젠간 알게 될 거다. 잘 있거라, 잔.
어, 또 만날 수 있을까요?
반드시 만날 거다. 그날이 오면은 넌 나무를 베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일을 하게 될 거야.